그럼 이번에는 남구청장 재선거에서 당선된 서동욱 구청장 직접 모시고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당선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당선 소감부터 좀 말씀해 주실까요?
네, 국민들께서 울산과 또 남구의 미래를 위해서 저를 믿고 선택해 주신 점 감사드립니다. 더 낮은 자세로 또 주민을 섬기고 소통해 나가겠습니다. 제 경험을 바탕으로 국민 여러분과 함께 코로나십구 위기를 극복하고 남구 미래를 위한 도약의 발판을 마련하겠습니다. 국민에게 힘이 되는 든든한 구청장이 되겠습니다.
예, 어, 이번 선거에서 육십 퍼센트가 넘는 정말 압도적인 표차로 당선이 되셨는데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네, 이번 재선거는 우리 더불어민주당 전임 구청장의 선거법 위반에서 직위 상실이 됨으로써 실시된 선거였습니다. 아, 주민의 믿음을 저버리고 재선거의 원인을 또 제공하고 또 무능하고 오만한 집권 여당에 대한 민심의 준엄한 심판이 이 같은 결과로 나타났다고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남은 구청장의 임기가 사실 일 년 이 개월 정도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굉장히 짧은데 어, 가장 먼저 어떤 일에 주안점을 두실 생각이신지요?
네. 무엇보다도 코로나십구에 대한 위기 극복에 행정의 최우선을 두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코로나 위기 대응 민간합동 티에프팀을 구성해서 현장에서 신속하게 대처하는 방법으로 코로나 위기 극복에 행정력을 총 집중할 생각입니다. 또 지역별 상권 맞춤형 활성화 대책으로 지역 경제에 활기를 불어넣는 일도 시급하게 처리해 나가겠습니다. 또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위한 다양한 지원 시책을 추진하고 전통시장 자생력 강화를 위해서 또 해나가면서 골목 상권을 또 활성화시켜 나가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한 질문만 더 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선거 기간 내내 그 고래 생태 체험관의 돌고래를 과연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거에 굉장히 좀 논란거리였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처리하실 생각이신지요?
네. 네, 여러 곳에서 많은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 문제는 해양수산부의 정부 지침을 종합적으로 더 검토하고 또 관련 여론 또 전문가의 의견도 수렴해서 신중히 결정해 나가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